우와, 이거 뭐야, 신기해. 아이돌 그룹 갓세븐과
듀엣이 온 거야, 듀엣.
뭐야, 뭐야, 뭐야.
신명나는 한판을 벌일 화끈한 대결. 이곳은 너의 목소리가 보여 시즌 사. 세븐의 어떤 무대 의상이랑
네, 네, 저희가 입었던 거랑 비슷한
똑같은 의상이에요.
네. 자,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미스터리 싱어의 두 가지 정체. 미스터리 싱어 육 번 미스터리 싱어입니다. 야, 일단 비주얼이 심상치 않습니다.
아, 비주얼이, 예.
예.
지금 오른쪽 분은 거의 울기 직전이신 것 같기도 하고요.
네. 지금 우리 이상민 씨 음악의 신은 네. 그 어느 때보다 지금 진지한 눈빛을 보내 계시는데
아, 그렇죠.
육 번 굉장히 슬픕니다, 저분들.
어? 육 번이
아, 또 사연 있나요?
저분들은 연습만 거의 한 십일 년째.
연습만
십일 년.
하윤 씨 보고 떠오른 말 아니죠, 지금?
아니, 아니, 아니. 저분들은 좀 오늘 잘, 잘 좀 부탁드릴게요.
아, 그래요? 육 번 미스터리 싱어. 당신은 누구십니까? 자, 실력자라면 너목보가 만든 실력자 가투.
가투.
음치라면 어제 만난 음치 댄서와 배우 지망생.
어?
자, 육 번 미스터리 싱어는 실력자일까요? 음치일까요?
배우 지망을 할 것 같아요.
아, 배우 느낌 있다, 얼굴이.
네. 오른쪽 분은 좀 뭔가 댄서를 하, 하는데 좀 춤이 많이 힘들었나 조금 이렇게 울상이 되지 않았나.
배고픈 댄서.
네, 음치일 것 같아요.
아, 음치일 것 같아요?
네.
한 번 뵌 적이 있는, 어? 이렇게 스쳐서 본 적이 한 번 있는 것 같아요.
어디서 봤어요?
왜냐면 아, 댄서, 댄서로.
어, 아, 그래요?
이제 막 댄서분들도 지나가시는데 이렇게 웃으면서 가셨는데 교정기가 있으신 분들 제가 막.
야, 소민 눈에 들어왔다.
와.
어. 아, 웃는다.
야, 남자는 어쩔 수 없어. 남자 어쩔 수 없어. 자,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일 번부터 육 번까지 미스터리 싱어를 만나봤는데요.
네.
삼 번 가세요, 삼 번.
삼 번. 이 번.
사 번입니다.
사 번 미스터리 싱어. 앉으세요, 여러분들.
되게 다들 힘들겠다. 의자를 바깥으로 빼서 앉으셔야 돼요. 저기 육 번, 자, 육 번 분들.
밖에서 앉으세요.
여러분, 밖으로 나와서 앉으세요.
나와서 앉으세요, 나와서.
밖으로 나와서 앉으세요. 예.
어, 순수해.
밖으로, 밖으로.
되게 맑으신 것 같아요.
댄서들이야, 댄서들.
댄서 같죠?
저희가 보기엔 육 번이 외국인 아닌가요?
아, 미스터리 싱어의 립싱크 무대.
그래서 우리 의상 빌려준 거 아니지?
어? 아. 어, 뭐지, 뭐지?
뭐야?
뒤돌았어요.
갓세븐 노래하는 거야? 하드 캐리?
<laughs>
맞췄어.
아, 댄서라니까 댄서 맞죠?
하드 캐리.
아, 여기.
Welcome to my world, let's do this. 이슈 제적이라 불러 so ill.
어딜 가도 분위기고 higher. 비행기 밖은 너무 시끄러워 quiet. 나 한번 뜨면 갱 다 정리돼. 원하는 걸 전부 다 갖게 돼.
불타는 법을 알아 난 오늘도 할 일에 Hard carry해. Let's fly again, fly again, fly again. I got this right.
내일은 걱정 마.
오늘은 내가 오직 널 hard carry해. Hard carry해. Ready for, ready for now. 들었다 들었다 놔. Hard, hard carry해.
아, 이건 모르겠다.
Hard, hard carry해.
갓세븐의 노래였습니다. 다른 팀보다 좀 쉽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.
확실해졌어요.
제이비?
그 음치예요.
네. 아, 음치예요?
왜냐면 음치. 저, 그러니까 하드 캐리해 하고선 저희가 호 하는 부분이 있어요.
네.
이게 백그라운드 사운드예요. 저희가 부르는 호가 아니라 네.
네.
호를 부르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음치가 아닐까. 네.
아, 호를 했다고 음치로 생각하는 거예요.
아, 저희는 좀 생각이 다른 게 오히려 우리 미스터리 싱어 육 번 두 분 중에 오른쪽 분이 되게 어색해하고 있다가 이 노래 나오니까 갑자기 살아나더라고요.
아, 씨, 예. 네.
너무 잘했어요. 표정도 너무 좋았어요.
자기 옷을 입은 것처럼.
네, 좀 그래서 실력자 같아요.
자, 이렇게 해서 오인의 미스터리 싱어의 립싱크를 모두 확인하셨습니다.
이 번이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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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나도 이, 오, 육.
이, 오, 육. 일 번이죠.
일, 오, 일 번.
구 번. 아니야.
갓세븐의 보너스는
이 번!
하나, 둘, 셋.
자, 마지막 라운드요. 가수의 증거입니다. 음치 스타들 중에서 세 분이 미스터리 싱어의 변호인이 되고요.
육 번 미스터리 싱어의 변호인을 공개합니다.
육 번. 아,
음악의 신 이상민 씨.
잘 골랐어요.
자, 이렇게 미스터리 싱어를 변호할 세 분이 정해졌는데.
그렇죠.
아, 이상민 씨 들어가시면 안 돼요.
아니요. 아, 니네들 일 번 뽑아야 돼.
팔.
새로운 내일이 기다려지는 오늘이 될 수 있도록.
아니 뭐 정답.
그리고 앞에 놓여진 숫자 육 번이 거꾸로 돌아가면 구 번이 되듯이 갓세븐 플러스 이가 구가 될 수 있도록 마지막 무대로 이분들을 초대해 주십시오.
출마하세요.
왜 삼일까요?
왜 삼이죠?
한 분을 탈락시켜야 하는데요.
네.
갓세븐!
육 번 음치, 일 번, 육 번.
두 분 중에 한 분을 갓세븐과 함께 무대하고 싶은 사람 선택하는 시간인데요.
제이비 씨 가셔야 됩니다.
주먹, 주먹 일 번, 주먹 일 번.
이걸 누가 마지막 무대를
함께 하시겠습니까?
저도 육 번.
육 번!
어, 근데 그림이 좋네요.
그림이 좋아요.
저희도 나가는
아, 그럼 나가야죠.
제발.
네가 니가하면 때 의상인 거야.
제발, 제발. 좀 장난치시는 것 같아요, 저한테.
아, 장난치는 것 같아요?
니들 속았어, 이런 눈빛.
어.
가투 그리고 갓세븐.
왠지 음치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아, 음치
실력자라면 너목보가 만든 실력자 가투.
스쳐서 본 적이 한 번 있는 것 같아요. 댄서, 댄서로.
아, 웃는다.
뭔가 사연이 있 뭔가 연습생을 엄청 오래 하셨던가.
그죠?
연습생.
약간 살짝 보면서 또 눈물이 고이시네요.
굉장히 슬픈 댄스 음악입니다.
네? 슬픈, 슬픈 댄스.
육 번입니다.
육 번! 음악의 신의 의견을 따라갔네요.
니가하면 끝, 내가 하면 끝. 어떻게 매일 내가 틀렸다고 말하는데 이기려고만 하지. 눈물이 너의 무기지. 아니 혹시 몰라 그래도 널 사랑하니까 참을 수 있었어. Every day, every night, feel like a fool. You gotta know. 넌 내게 왜 왜 왜 화만 내. 우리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? 제발! 니가하면 나 맞는 말이 돼. 니가하면 니가하면 나 맞는 말이 돼. 니가하면 난 이기지 못한대. 니가하면 나 맞는 말이 돼. 니가하면 난 이기지 못한대. 갑자기 넌 딴 사람이 돼. 좋을 때 더 나를 불안하게 해. 내가 하면 넌 내가 하면 너 말만 하면 넌 매일 헤어져. 다가가지 못하게 더 사랑하지 못하게 해.
One, two, three,
네가 하면 나 맞는 말이 돼. 네가 하면 난 이기지 못한대. 갑자기 넌 딴 사람이 돼. 좋을 때 더 나를 불안하게 해. 내가 하면 너 내가 하면 뭐 말만 하면 넌 매일 헤어져. 너 다가가지 못하게 더 사랑하지 못하게 해. 네가
너목보 시즌사에서 처음이죠, 이제?
그렇죠.
실력자와 성공한 게 처음입니다. 음원이 발매되죠?
맞습니다.
아, 축하드립니다. 기분 어때요?
되게 생각지도 못해가지고
좋은 어, 목소리 또 들은 것 같아서 정말 영광이고 저희가 나온 것도 영광이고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.